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씻었나. 널 깨어서 기도하고 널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씻었나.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 감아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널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씻었나. 널 깨어서 기도하고 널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씻었나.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씻었나. 널 깨어서 기도하고 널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시 씻었나.
아멘. 제가 인사를 못했네요. 저는 그 700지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재도 장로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700지교회를 놓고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까지 293지교회까지 이렇게 이제 개설 예배를 드렸고요. 아직까지 죄송하게도 50%를 못 넘었네. 그래서 올해 2019년도에는 350개까지 지교회 문을 여는 그 응답을 받기를 저희들 원하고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들 이제 올해는 교회 안에 이렇게 그 저희들 임마누엘 교회에서 훈련들이 이렇게 우리 본교회 중심으로 이렇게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시는 장로님들 또 앞으로 또 지교회 하실 모든 분들이 이 응답의 흐름 속으로 같이 참여해서 이 700지교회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함께 이렇게 응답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하나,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저 이승호 목사님 제일 성령 충만하십니다. <laughs> 자, 찬양하러 되겠습니다. 384장입니다. 오늘 1부 때 우리 찬양 드렸던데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네, 목사님 말씀 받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부교역자들은 중직자들하고 같이 전도운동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우리는 주로 하루 종일 얘기하면 그 사람 얘기만 하게 돼요. 사람 얘기만 하고 사람 얘기 듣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얘기와 감각이 가질 시간이 없게 돼요. 그래 되면은 그 교역자들은 굉장히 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죠. 물론 이제 그 평신도들은 표시가 안 날 뿐이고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세상 얘기들, 여러분 키우고 있는 렘넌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들 눈 뜨면 바쁘게 학교 가야 됩니다. 학교 가야 되고 또 친구들 만나야 되고요. 세상 노래 들어야 되고 세상 문화 모르면 안 되니까 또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바쁘게 집에 옵니다. 집에 와서 부모님들에게 뭐 깊은 소통 대화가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적당히 이렇게 뭐 그냥 해가 잡니다. 그게 매일 반복됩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영적 상태가 건강하다 안 하다 따질 것도 없이 어느 날 이제 어려움이 오는 겁니다. 어려움이 오게 되면 헤쳐나가기 힘이 들죠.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만이라도 좀 이렇게 늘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그래 늘 사람과 소통만 하고 사람 얘기만 하고 이러면 중직자분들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많으면 여러분들 굉장한 그게 되어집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교인들이 몇 명 안 모여가 너무 어려움 당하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그 목사님 모아놓고 전도 훈련을 시키거든요. 모델로 여러분들이 살아야 교회 지금 <clears throat> 살 수 있다. 사실상 90% 교회들이 미자립입니다. 참 어렵죠. 묘하게도 그 학생들도 공부 힘든 아이들이 90%입니다. 그 중에서 완전 포기한 한 40% 되고요. 이런 상황이거든요. 다들 이렇게 어렵게 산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이 지금 이 주되는 거와 부되는 걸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 성공을 합니다. 뭐든지 다 잘한다, 다 한다, 그거는 성공을 절대 못합니다. 내가 주로 해야 될 게 있고 부로 해야 될 게 있어요. 또 어떤 상황에 가보면 내가 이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저 역할을 해야 되죠. 내가 이 역할을 할 때는 이렇게 해주고 저 이렇게 해야 되고. 그리고 보통 교회가 잘 안 되는 사람들 보면은 이걸 구분을 잘 못해요. 어쩌면 여기에 신경을 많이 써요. 별 안 중요한 건데. 그러면 주된 건 놓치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좀 그 목사들 보고 얘기했어요. 세밀하게도 해야 됩니다만은 좀 넓게 봐야 되는 거죠. 특히 교역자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람들 세밀하게도 챙겨야 되지만 넓게 이렇게 봐야 되고 좀. <clears throat> 개인을 챙기고 배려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전체 흐름을 잘 보고 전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경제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돈에 대한 거 그건 뛰어넘어야 돼요. 가난은 뛰어넘어야 됩니다. 특히 교역자들요. 다른 사람보다 이게 못 뛰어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야 됩니다.
이 경제라고 하는 건 시스템이니까요. 잘 알아야 됩니다. 시스템을 모르면 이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늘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내가 요번에 메시지 계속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이 해야 되니까 유럽, 미국에 뭐 몇만 개씩 교회가 지금 비어 있거든요. 비어 있는데 이 시스템을 모르면 괜히 굉장히 많은 엉터리를 하게 돼서 손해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 그 RU 하려고 LA 처음 물어보니까 그 전문가라는 사람이 우리한테 소개했다니까요. 소개한 건데 300만 불 처음에 전해달라고 했는데 300만 불이 약 30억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 하려고 해보니까 내가 다른 전문가인가 물어봐. 그러면 알아봐라. 이렇게 못 쓰는 땅이라는 겁니다. 그거는 100만 불도 가치가 없고 못 쓰는 땅이라고 하고 나중에 그런 거예요. 이만큼 사람들은 이제 전문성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함부로 손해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지난번 독일 갔을 때 그랬잖아요. 어떤 음악하는 분이 문화회관 찾아가서 팔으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자꾸 이제 진짜 살 것 같거든. 정말 살라 하느냐, 살라 한다니까 그러면 공짜로 가지고 가라. 정말 할 것 같으면. 그리고 이거 문 닫으면 절대 안 된다. 음악만 해라. 문화만 해라. 그건 뭐 말이냐? 시스템을 알아는 거예요, 우선. 시스템을 알면 우리가 많은 낭비를 하지 않지요. 그냥 부동산 하는 사람 여기 있겠습니다만 미안한데 부동산 하는 사람 제일 문제거든요. 그거 건드리면 없는 돈을 만들어 올릴 겁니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버려요. 그래야 지도 분위기를 많이 올려 커미션이 커지니까. 이래가지고 거품을 자꾸 만들어내죠. 그래서 이리 보면요, 여러분들이 그 평신도들은 부동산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 싶고요. 부동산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게 시스템 공부입니다. 지금 미국에 당장 지금 거의 내가 보니까 10,000개 육박할 것 같은데 몇천 개 교회 나와 있잖아요. 그 교회를 어떤 시스템 봐야 되겠죠? 그 교회들이 다 교단이 있다니까요. 그렇죠? 그럼 교단 사람하고 여러분하고 소통돼 버리면 간단하다는 말이 돼요. 아, 우리 교회 우리 이걸 살려서 하겠다, 뭐, 쓰겠다 하면은 그 사람들은 그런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경제는 시스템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가난은 뛰어넘어야 돼요. 그 가난에 빠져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제일 이 교역자들이 이렇게 요 부분에서 당하기 쉽습니다. 어려우니까. 제일 이 부분에.
그 다음에 이제 교회들은요, 상처받은 사람들 많아요. 상처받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 온다, 이건 아니지만, 세상에서 교만스러워 내 잘났다는 사람이 교회 안 오는 사람 많아요. 잘난 것도 아닌데, 그거는 거짓말하는 거고요. 진짜 상처된 사람들이 내가 교회 가야 되겠다, 이런 분이 많아요. 이런 분들 잘못하면 이게 굉장히 분노로 갈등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이해해야 되고 배려해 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전도운동을 하는 겁니다. 이게 안 되지면 전도운동한다? 별로 부흥은 안 될 겁니다. 네. 실제 열매는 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특히 우리 부교역자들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부교역자들은 현장 목회를 해야 돼요. 현장에서 여러분 어전에 강의했듯이 시설 없는 전도 시스템이랬습니다. 왜냐? 시설 만든다고 전도 못해요. 이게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 빠져서 이거 못해요. 실제 전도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직 없는 제자 시스템. 조직이 필요 없단 말이 아니죠. 여기에 매일 빠져가지고 실제 제자 못 만드는 이게 맞습니다. 행정 필요하지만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행정 없는 중직자 시스템을 딱 만들어야 돼요. 현장에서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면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전도만 해라 그 말이에요. 딴 거 하지 말고. 자꾸 딴 거 해요. 전도 마세요. 그러면 됩니다. 내가 여기 처음 왔을 때 보셨죠? 군데군데 말씀 운동하라고 말씀 역사 나니까 사람들이 나보고 차비도 주고 헌금을 하는 거예요. 그대로 봉투는 호시게 찍어 교회 갖고 왔잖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도 좀 바꿔줘야 되고요. 이렇게 좀 이렇게 자꾸 먹는 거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하지 말고 교회 헌금을 해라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것만 하면 살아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중직자들이 말이죠. 여러분이 현장 목회 필요해요. 그래서 저번 메시지 때 나갔던 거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등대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등대가 되도록 해주면 <clears throat> 다 살아납니다.
여러분은 파수꾼입니다. 영적인 파수꾼이죠. 이 단어가 그냥 단어가 여러분 사업에 다 관계 있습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사령관입니다. 이 마을에 큰 우상 건물 하나 서뿌리면 몇백 년 동안 영향을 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메이슨 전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holy mason입니다. 이게 중요한 여러분이 받을 축복이라니까요. 그리고 뭡니까? 여러분은 남은 자지만은 남길 자입니다. 누가 뭐래도 여러분이 받을 축복이에요. 이렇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찾아내시고 여러분 사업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업 때문에 다른 사람도 살고 등대니까 다른 사람 지켜주고요. 이렇게 이 정도 얼마든지 능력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더 쉽습니다. 남 죽이고 내 혼자 가는 거는 빨리 가지 싶지만 그거 더 손해보고요. 이렇게 꼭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전도는 가장 쉽게 치유 시스템으로 가는 거죠. 가장 빠른 전도입니다. 특히 새가족들 많이 있습니다. 이러면 새가족들에게 제대로 말씀으로 치유하면 줄줄이 전도 못 열립니다. 자꾸 전도 어렵다 싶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줄줄이 전도 못 여러분 자꾸만 말로 가지고 있던 사람 맨날 얘기해서 그래요. 내가 미국에도 가보면 참 말이 많아. 맨날 똑같은 사람 자꾸 말해요. 근데 실제 치유사역을 하면요, 새가족이 줄줄이 꽉 찼습니다. 그걸 안 해주고 자꾸 이렇게 하더라고요. 보니까. 어떨 때는 이렇게, 시간이 막 너무 많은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많이 그걸 해요. 그러면서 막상 이제 병든 자들은 그걸 접근도 못해요. 그리고 실제 병든 자들을 직접 여러분들 연결되지만요, 정말 문제입니다. 제가 지금 서울하고 부산에 치유사역 시킨 적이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이유 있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게 되죠. 굉장히 중요한 그 사역으로 전도운동으로 기도운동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 이제 <clears throat> 교역자들 중에서도 조금 막 관심 가지고 봐야 될 겁니다. 그래 안 하면 앞으로 전도운동 힘들어요. 이렇게. 이번 주 우리 강사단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이번엔 여러분 좀 해줘야 될 게 싶어서 필요해서 저렇게 한 겁니다. 그거 하고요. 세 가지는 꼭 하세요.
이제 금방 청년들하고 면담하면서 얘기했는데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는 전문성 띄는 공부를 계속해야 돼요. 그러다 이거 못하는 사람 보면 참 이상하다. 뭐 이러면 무슨 직업이라 괜찮아요. 전문성 띄는 공부를 계속해야 됩니다. 그러면 톱으로 갑니다. 계속. 제가요, 호흡에 관한 책 다 읽었거든요. 지금도 새로 나오면 또 읽습니다. 그게 뭐냐? 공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딱 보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사람이라는 걸 알 정도로, 제가 책을 딱 보면 이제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구나 알 정도로 알겠습니다. 전문성을 이루는 거죠. 암만 시간 없어도요. 이 전문성은 24의 비밀이기 때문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24의 비밀은 시간 갖고 하는 거 아닙니다. 24는 똑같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여기 암만 시간 없어도 합니다. 이렇게. 예를 든다면은 그런 체질이 돼야 돼요. 저는 취미가 낚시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못 가요. 1년 동안 못 갔다니까 지금요. 시간 없어서 못 가는데 모든 낚시 채널에 들은 내용 있죠. 다 봤습니다. 그걸 막 보려고 애를 썼냐? 아닙니다. 나도 모르게 다 봅니다. 틈나면 펴 이러고 아예 낚시 채널에 제가 가입해 있잖아요. 회원을. 가입해가지고 그 옛날에 있던 자료까지 다 들어있다니까. 그거 다 해놓고. 그러니까 모든 유명한 프로들 다 압니다. 제가 방송 많이 봐가지고. 그건 제 체질입니다. 이제 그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야지. 나는 옛날에 전도하는 책 다 읽었다니까요. 다 읽고 나니까, 아, 이건 아니다. 이게 나와요. 그래서 성경에 찾아냈다니까요. 성경이 제일 좋은 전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책들을 안 읽었으면 내가 모르는 거죠. 읽었기 때문에 알게. 그만큼 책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읽어보니까 이분들이 좋은 말 많잖아요. 특히 성경이 좋은 거 많아요. 그런데 이 사람 전도 안 해본 사람들이라, 결과적으로. 그래서 나는 현장을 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도움 되진 거죠. 두 번째, 우리 참 사랑하는 청년들, 지금이 기회니까 그랬습니다. 아주 기도의 전문성 뛰어야죠. 기도에 대해 힘 얻어야 됩니다. 이걸 보고 25라고 합니다. 우리의 시간이 아니죠. 그리고 삶의 전문성 뛰라 했습니다. 이거는 영혼하고 관계 있습니다.
삶의 엘리트에 관한 전문성을 띄어야 됩니다. 잘못하면 여러분 지금 여기 나이 40, 50대인 사람, 30대인 사람 금방 이상하게 늙어봅니다. 그럼 여러분 언제부터 문제가 오는 줄 압니까? 55세 때부터 옵니다. 55세, 65세 키입니다. 그래서 55세에서 65세 병든 사람 거의 고생하잖아요. 그래서 55세, 65세 병 안 걸리면 장수한다는 겁니까? 그만큼 이게 사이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네요. 그 이상하게 늙어지 보면 안 되면 이상하잖아요. 그 어떤 사람 보면요, 60도 안 된다면 다 늙어갖고 이상하게 다 늙어. 그렇게 돼버립니다. 또 어떤 사람 나이 들은데도 건강하잖아요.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이 지금 안 하면 나중에 못합니다. 지금 딱 하셔야 돼요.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복음화하는데 여러분 그들 제대로 쓰임받게 되는 거죠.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전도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힘을 얻게 하시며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사람 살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